인천는 연합뉴스 홍영기 기자는 인천 한 카페에서 대낮에 친형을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혐의를 받는 오십 대 남성이 구일 구속됐다. 인천 계양경찰서는 살인 혐의로 A 오십일 씨를 구속했다고 밝혔다. 최민혜 인천지법 판사는 이날 오후 열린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이 끝난 뒤 도주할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. A씨는 이날 영장실질심사 전 인천 삼산경찰서 유치장에서 나와 친형을 살해한 이유가 무엇이냐는 취재진 질문에 고개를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친형을 살해한 것이 아니다 고 답했다. 그는 야구 모자와 마스크를 쓰고 고개를 숙여 얼굴을 가린 모습이었다. A씨는 가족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없냐는 질문에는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았다. 또 살해할 의도가 없었다는 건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도 입을 열지 않았다. A씨는 지난 칠일 낮 열두 시 육 분께 계양구 한 카페에서 친형인 비 오십팔 씨의 복부 등을 흉기로 수차례 찔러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다. A씨는 범행 당시 미리 흉기를 준비한 뒤 친형인 B씨가 있던 카페에 갔던 것으로 조사됐다. A씨는 경찰에서 교도소에 있을 때 보살펴주지 않는 등 친형과 오랜 기간 감정이 쌓였다. 며 사업을 같이 하는 문제 등에 관해 이야기하던 중 미리 준비한 흉기로 친형을 찔렀다. 고 진술했다. 그는 흉기로 상해를 입히려고 했을 뿐 실제 살해하려고 한 것은 아니었다. 고 주장했다. A씨는 과거에 마약 복용 등으로 적발돼 열세 차례에 걸쳐 벌금형과 징역형을 선고받은 것으로 파악됐다. hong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저작권자 시 연합뉴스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.